자, <clears throat> 4번, 5번, 6번 가볼게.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no doubt를 빼고 나서 뜻이 의심의 여지 없이 이래 된 거라. 자, 많은 사람들은 의심의 여지 없이 이 질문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응? 나무가 숲에서 쓰러진다면, 그리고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또는 ing입니다. 나무가 쓰러지는 소리를 듣는데 거기에 no one, 아무도 없었었더라면 그게 소리가 날까요? 했지. 자, 지금 내가 여기 학원에 앉아 있는데 천생산에서 나무가 한 그루 쓰러졌어. 그건 쓰러진 거야, 안 쓰러진 거야? 정확한 대답은 no입니다. 소리란 것은 압력의 파장 그 이상이고, 그리고 진짜로 듣는 사람이 없다면 소리도 없습니다. 안 들린다 소리지. 그리고 비슷하게 과학적인 의사소통도 양방향 방식입니다. 과학적 발견을 해서 보고 나서 누가 칭찬을 해줘서 와, 직이네 이렇게 돼야 된다고. 됐나? 자, just as랑 just like 둘 다 뭐뭐가 마찬가지로입니다. 두 개 차이가 뭐라고? <clears throat> 주어 동사가 오고 얘는 뭐다? 명사가 옵니다. 즉 접속사고 전치사인 거야. 이해되나? <clears throat> 요까지는 어? 요까지는 나무에 대한 비유였습니다. 이제 나무를 나무가 아니고 뭐 과학에다 비유하죠. 그래서 비슷하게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가자. 어떤 종류의 신호가 어? 쓸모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만약에 it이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인지하지 못한다면, unless가 if not이죠. 그러면은 출판된 과학적 종이는, 이게 종이가 뭐라고? 논문이라 했습니다. 이 신호는 쓸모없습니다. 왜? 만약 그 논문이 의도된 청중, 과학자겠지. 또는 일반 사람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고 이해되어지지 않는다면 쓸모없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자, 과학의 axiom, 이치입니다. 이치를 다시 말할 수 있습니다. As follows. 다음과 같이. 과학 실험이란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언제? 결과가 출판되고 이해될 때까지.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clears throat> 출판이란 것은 만약에 출판된 논문이 이해되지 않는다면 파장 이상이 아닙니다. 이 파장이 아까 뭐였어? 바로 얘입니다. 뭔가 반향이 있어야 될 거야. 그지? 갔다가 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자, 너무 많은 과학 paper 뭐라고? 논문은 나무 숲에서 조용히 쓰러지고 있습니다. 소리가 나잖아. 뭐니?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없는 거야. 됐어. 자, 4번 갈게. 자, 너는 왜 신경 씁니까? 이게 뭐라고? 신경 쓰답니다. 자동사, 타동사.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의문사 더하기 주어 동사 간접 의문입니다. 한 고객이 한 구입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너 왜 신경 쓰는데? 내가 장사하는 사람인데 고객 한 명이 뭔가를 구입했어. 신경 왜 쓰는데? 지 혼자 대답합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이지랄하고 있죠. 자, post purchase가 중요한 게 pre하고 post 요 두 개입니다. 야는 뭐 뭐 앞에, 얘는 뭐라고? 뭐 뭐 뒤에. 구입 후의 행위를 이해함으로써 너는 <clears throat> of 나서 그럼 야 if 안 되는 거 알지? 구매자가 그 제품을 재구매할지 안 할지의 가능성과 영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그 상품을 유지할지 아니면 그것을 반납할지를. 너는 또한 구입자가 다른 사람들을 encourage 뭐라고? 목적어 더하기 to 동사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로부터 그 제품을 구입하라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격려할지 안 할지도 결정할 것입니다. ed 붙은 건 만족한 고객들은 돈을 받지 않은 ambassador, 대사입니다. 중국에 있는 대사, 외교관이죠. 외교관. 됐니? 너의 사업에 대해서. 그래서 고객 만족도는 너의 해야 할 리스트의 제일 꼭대기 위에 있어야만 합니다. 됐나? 자, 사람들은 요렇게 생각되죠. 그들이 알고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때 trust 뒤에 있는 이 over 중요하다. 쌤 뭐라고 이게 보다라 했습니다. 어떤 날 광고보다 언제든지 이 소리죠. 광고보다 친구를 더 선호합니다. 신뢰합니다.
그들은 that 이하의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뭘? 광고란 것은 돈이 지불됐습니다. 뭐 하려고? 좋은 점만을 말하려고. 요거 1번 that이죠. 2번 that입니다. 광고란 것은 그 소비자들을 설득하는 데 사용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하라고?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도록. 됐니? 자, 판매 후에 너의 고객의 만족도를 끊임없이 감시함으로써 너는 부정적인 word of mouth, 입에서 입으로 옮겨가는 광고를 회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집니다. 고객 만족도가 제일 중요한 거야, 민주야. 됐지? 6번입니다. <clears throat> 만약 우리가 기술을 채용한다면, adopt, 채용하다, 사용하다입니다. 그죠? 우리는 그 기술에 대한 cost가 뭐라고? 대가, 희생이라 했습니다. 희생을 지불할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천 개의 전통적인 livelihood가 아이씨, 생계 수단입니다. 수천 개의 전통적인 생계 수단이, 그러니까 원래 있던 직업들이 push aside, 밀려졌습니다. 옆으로. 뭐에 의해서? 진보에 의해서. 자, 진보하면서 원래 있던 직업이 없어졌다 소리입니다. 그리고 그 직업 주위에 있던 삶의 스타일도 제거되었습니다. 자, 먼저 100만부터 쓸게. 100만. 이게 100만이죠. 이 앞에다가 쌤이 1000을 쓸게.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수억 명의 오늘날 사람들이 일터에서 일합니다. 요 뒤에 that 어디? 그들이 싫어하는 것. 왜 싫어하지? 원래 좋아하던 직업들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 원치 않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면서 그들이 이 물건에 대한 요 뒤에 that 생략됐습니다. 그럼 여기 things 쓰면 알겠지? 물건에 대한 사랑을 갖고 있지 않는 물건을 생산하면서 때때로 이런 직업들은, 이 직업이 얘입니다. 안 좋아하는 직업. 육체적인 고통을 유발하고 disability, 장애도 유발하고 또는 만성 질환도 유발합니다. chronic disease라 했습니다. 자, 기술이란 것은 많은 직업들을 만듭니다. 이 직업들이 어떤 거냐? that 나왔으니까 뒤에 are 나죠. 확실히 위험한 직업입니다. 동시에 뭐고 집단 교육과 그 다음 대중교육이랄게 대중교육과 대중매체가 사람들을 훈련시킵니다. 뭐 하게끔? 낮은 기술에 몸 쓰는 일을 피하도록. 그냥 쉽게 그 노동일 합시다. 노동일.
이해되나? <clears throat> 뭐 하기 위해서? 디지털 세계에서 일하는 직업을 찾으면서. 그러면 얘는 뭘 의미하는 거야? 책상에서 일하는 일. 얘는 현장에서 하는 일. 야를 찾고 얘를 피하기 위해서 그 뭐고 대중교육과 대중매체가 이렇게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자, 손. 손이 뭐니? 머리. 머리가 뭐니? 디지털 world고 손이 요겁니다. 됐나? 이 두 일을 divorce, 이혼. 이게 분리라 소리지. 분리는 스트레스를 인간 마음에 두었습니다. 이해되나? 부담감을 줬어. 사실상 sedentary, 정착의 또는 앉아 있는 소리입니다. 자, best paying jobs, 제일 돈을 많이 주는 직업의 앉아 있는 특성은 건강의 위험입니다. 몸이나 마음이나. 자, 요거 요렇게 해줄게요, 쌤이. 자, 중요한 거는 얘 앉아 있는 게 뭐니? 디지털 world입니다. 그리고 head입니다. 1번, <clears throat> 2번, 3번. 자, 너무 이런 일만 하면 뭐 된다? 몸이 안 좋아집니다. 됐어. 그리고 이거 손, 손으로 일하는 거, 그리고 낮은 기술, 낮은 기술의 노동, 육체적 노동. 요렇게 세 개만 커버할게.